여러분 반갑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내 몸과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 오늘도 쉼표의 문을 활짝 엽니다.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조금 무겁지만 우리 시니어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 보셨을 질문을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인생을 위협하는 삼 대 질병이 있죠. 암, 치매, 그리고 중풍이라고 불리는 뇌졸중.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피하고 싶은, 정말 가장 비참하다고 느껴지는 병은 무엇일까요? 많은 분이 암을 떠올리시겠지만 사실 현장에서 환자들을 오랫동안 지켜본 의료진들은 입을 모아 바로 이 병을 꼽습니다. 바로 뇌졸중입니다. 왜일까요? 차라리 세상을 떠나는 게 낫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뇌졸중은 인간의 존엄성을 순식간에 앗아가기 때문입니다. 내 손으로 밥을 먹고 화장실을 가고 사랑하는 가족에게 말을 건네는 그 평범한 일상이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 오늘 오늘도 쉼표에서는 이십삼 년 동안 수많은 환자의 몸과 마음을 치유해 오신 한의학 박사님과 함께 나눴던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제가 대신 전해드리려 합니다. 특히 오늘 내용은 우리 시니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결정지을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이니 지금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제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뇌졸중이란 말 그대로 뇌가 졸지에 풍을 맞았다는 뜻입니다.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거죠. 예전에는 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이 참 많았습니다. 혈압 관리가 잘 안 되던 시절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요즘은 어떤가요? 병원에서 고혈압 약도 처방받고 관리들을 참 잘하십니다. 그래서 혈관이 터지는 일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터지는 건 줄었는데 반대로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 환자는 급격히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혈압약도 먹고 관리도 하는데 왜 혈관이 막힐까요? 박사님의 견해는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혈압약을 너무 세게 써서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혈관을 수도 파이프라고 생각해 보세요. 나이가 들면 혈관 안에 찌꺼기도 끼고 좁아집니다. 당뇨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피가 끈적끈적하죠. 이런 상황에서 피가 온몸으로 힘차게 돌려면 어느 정도 압력이 필요합니다. 좁은 길을 뚫고 지나가야 하니까요. 그런데 약을 써서 혈압을 너무 낮춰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힘이 빠진 피가 좁아진 혈관을 통과하지 못하고 그 자리에 멈춰 서게 됩니다. 그게 바로 막히는 겁니다. 뇌경색이죠. 물론 혈압이 너무 높으면 터질 위험이 있으니 약을 써야 합니다. 하지만 내 몸 상태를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수치만 낮추는 것이 능사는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특히 평소에 저혈압이 있거나 혈압이 높지 않은데도 예방 차원에서 혈압을 너무 낮게 유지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피가 잘 돌지 않아 혈관이 막힐 위험이 있다는 사실 정말 무섭지 않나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뇌졸중은 예방이 전부라고요. 한번 발병하면 재활을 해도 예전처럼 백 퍼센트 돌아오기가 정말 힘듭니다. 운이 좋지 않으면 평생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만 살 수 있습니다. 내 몸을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고통, 그것을 막기 위해 우리는 오늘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어지는 이 부에서는 뇌졸중을 막아주는 우리 주변에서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최고의 음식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앞선 일 부에서 우리는 뇌졸중이 왜 무서운지, 그리고 약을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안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실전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먹어야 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뇌졸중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비싼 영양제나 구하기 힘든 약초를 말씀드리려는 게 아닙니다. 박사님께서 강력하게 추천하신 첫 번째 음식은 바로 우리 한국인의 소울푸드 청국장입니다. 아마 에이, 청국장 좋은 거 누가 몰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왜 좋은지 정확히 아시면 오늘 저녁 메뉴가 달라지실 겁니다. 일본에는 나토가 있다면 우리에겐 청국장이 있죠. 청국장의 발효 과정에서 생기는 끈적한 실, 보신 적 있으시죠? 그 성분이 우리 혈관 속에 뭉쳐있는 피떡, 즉 혈전을 녹이는 아주 강력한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피만 맑게 하는 게 아닙니다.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춰주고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올려줍니다. 혈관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것이죠. 게다가 콩 단백질이 풍부하고 발효식품이라 장 건강에도 최고입니다. 장이 건강해지면 몸속 염증이 줄어들고 혈관 염증까지 예방되니 이보다 더 완벽한 혈관 보약이 어디 있겠습니까? 특히 당뇨 있으신 분들도 걱정 없습니다. 청국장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거든요. 냄새 때문에 매일 먹기 부담스럽다면 요즘은 환으로 만들어서 냄새 없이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제품도 많습니다. 말린 청국장은 장까지 살아서 갈 확률이 더 높다고 하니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청국장과 함께 박사님께서 추천해 주신 두 번째 음식, 바로 영지버섯입니다. 이름부터가 신령스러운 버섯, 영지. 옛날부터 불로장생의 상징이었죠. 영지버섯은 피를 맑게 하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피가 끈적해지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 안에 낀 노폐물을 씻어내 줍니다. 항산화, 항염증 효과는 물론이고 뇌세포를 보호하는 성분까지 들어있다고 하니 뇌 건강을 걱정하시는 시니어분들에게는 선물과도 같은 식재료입니다. 특히 영지버섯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면서 중풍이 걱정되는 분들에게는 필수입니다. 차로 끓여서 물처럼 수시로 마시거나 분말을 내어 음식에 곁들여 드셔보세요. 쌉싸름한 그 맛이 여러분의 혈관을 다시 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청국장과 영지버섯 이 두 가지가 우리 식탁 위에 자주 올라온다면 갑자기 찾아오는 뇌졸중의 공포로부터 훨씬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뇌를 직접 훈련하는 방법입니다. 다음 삼 부에서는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집에서 매일 할 수 있는 치매 예방 뇌 훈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쉼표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요즘 나는 몸은 늙어도 뇌는 늙기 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몸만 쌩쌩하고 정신이 흐릿하다면 그것만큼 슬픈 일도 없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뇌를 십 년 더 젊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뇌 과학자들은 뇌 지도를 그릴 때 호문쿨루스라는 모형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뇌가 신체의 어느 부위와 연결되어 있는지를 나타낸 지도인데요. 여기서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부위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바로 손, 얼굴, 그리고 입술입니다. 즉, 이 세 곳을 부지런히 움직이면 뇌 전체가 활발하게 깨어난다는 뜻입니다. 첫 번째, 손은 제이의 뇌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손재주가 좋기로 유명하죠. 젓가락질을 어릴 때부터 했기 때문입니다. 치매를 막고 싶다면 손을 가만히 두지 마세요. 콩자반을 드실 때 젓가락으로 콩을 하나씩 옮겨보기도 하고 검은 콩과 흰 콩을 섞어 놓고 골라내는 놀이를 해보세요. 악기를 배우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피아노 건반을 두드리고 기타줄을 튕기는 미세한 손동작이 뇌세포를 끊임없이 자극합니다. 옛날 어르신들이 호두알 두 개를 손안에서 굴리던 모습 기억나시죠? 그게 다 지혜였던 겁니다. 그리고 글씨를 쓰세요. 요즘은 스마트폰만 두드리다 보니 손으로 글씨 쓸 일이 없죠? 하루에 단 몇 줄이라도 일기를 쓰거나 좋아하는 시를 필사해 보세요. 디지털 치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기계에만 의존하는 요즘, 손글씨는 최고의 뇌 운동입니다. 두 번째, 얼굴은 천의 표정을 지어야 합니다. 거울을 보고 배우가 된 것처럼 다양한 표정을 지어보세요. 활짝 웃었다가 놀란 표정도 지었다가 찡그려 보기도 하세요. 얼굴 근육은 뇌 신경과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표정하게 굳어있는 얼굴은 뇌도 굳게 만듭니다. 억지로라도 크게 웃으면 뇌는 진짜 즐거운 줄 알고 좋은 호르몬을 뿜어냅니다. 세 번째, 입술을 움직여 수다쟁이가 되세요. 말을 한다는 건 엄청난 고도의 뇌 활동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고 이해해야 하고 적절한 단어를 골라 문장을 만들고 입 근육을 움직여 소리를 내야 하니까요. 그래서 혼자 계신 어르신들이 치매 위험이 가장 큽니다. 대화할 사람이 없으니까요. 친구를 만나 수다를 떠는 게 가장 좋지만 여의치 않다면 요즘 스마트폰에 있는 인공지능 비서 있죠? 지니야, 시리야 하고 부르면서 말을 거세요. 날씨도 물어보고 노래도 틀어달라고 하고요. 혼잣말이라도 좋으니 계속 입을 움직여야 뇌가 멈추지 않습니다. 손을 쓰고 표정을 짓고 말을 하는 것, 너무나 당연해 보이는 이 세 가지가 비싼 약보다 더 강력한 치매 예방 백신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 더 뇌를 획기적으로 젊게 만드는 비법이 또 있습니다. 사 부에서는 구십삼 세까지 외국어를 공부했던 어느 어르신의 이야기를 통해 배움의 기적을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나이에 배워서 뭐 하나라는 말을 자주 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그 생각을 싹 지우시게 될 겁니다. 여기 두 분의 칠십 대 어르신이 계십니다. 한 분은 내 나이에 무슨 공부냐, 그냥 살다 가는 거지 하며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셨고, 다른 한 분은 평소 꿈이었던 외국어 공부를 시작하셨습니다. 첫 번째 분은 안타깝게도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나셨지만 공부를 시작하신 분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놀랍게도 외국어를 마스터하고 또 다른 언어에 도전하며 구십삼 세까지 아주 건강하고 총기 있게 사셨다고 합니다. 뇌는 쓰면 쓸수록 신경회로가 새로 생겨나고 튼튼해집니다. 사람은 죽을 때까지 성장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박사님께서는 어르신들에게 학습지를 풀라고 권하십니다. 어릴 때 아이들이나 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매일매일 배달되어 오는 숙제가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강제성을 부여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의지가 약해서 며칠 하다가 그만두기 쉬운데 학습지는 꾸준히 할 수 있게 도와주죠. 수학이든 한자든 영어든 상관없습니다. 무언가를 배우고 문제를 푸는 과정 자체가 뇌에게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결과를 잘 내려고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습니다. 내가 이걸 써먹어야지 하는 욕심도 내려놓으세요. 그저 오늘 하루 새로운 지식을 내 머리에 넣는 그 과정 자체를 즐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녀분들에게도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부모님께 전화하실 때 목소리만 듣지 마시고 꼭 영상 통화를 하세요. 왜냐고요? 우리의 뇌를 깨우는 건 오감입니다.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이 살아있어야 뇌도 살아납니다. 특히 귀가 어두워지면 치매가 빨리 온다는 말 들어보셨죠? 소통이 안 되고 고립되기 때문입니다. 냄새를 맡는 후각도 정말 중요합니다. 맛있는 음식 냄새, 꽃내음, 이런 향기는 과거의 추억과 기억을 불러일으키는 강력한 자극제입니다. 냄새를 못 맡는 건 생존 본능과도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 얼굴을 보고 대화하며 시각과 청각을 동시에 자극하고 맛있는 것을 먹으며 미각과 후각을 깨우세요. 우리의 감각기관을 쉬게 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백 세까지 총명한 뇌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마지막 오 부에서는 우리를 괴롭히는 지긋지긋한 두통, 언제 응급실로 달려가야 하는지, 그리고 만성 두통의 진짜 원인은 무엇인지 명쾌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도 쉼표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머리 아픈 일이 잦아지죠. 그냥 늙어서 그러려니 진통제 하나 먹으면 낫겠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정말 조심해야 할 두통과 관리하면 되는 두통을 구분하셔야 합니다. 박사님께서는 두통의 원인이 수백, 수천 가지가 넘는다고 하십니다. 머리가 아플 때마다 매번 엠알아이, 엠알아이를 찍을 수는 없겠죠. 하지만 반드시 병원, 아니 응급실로 뛰어가야 하는 두통이 있습니다. 바로 평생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머리가 깨질 것 같은 극심한 통증입니다. 마치 망치로 얻어맞은 것 같거나 머릿속에서 무언가 찢어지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이건 뇌혈관 문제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체하지 말고 백십구를 부르셔야 합니다. 특히 뒷목이 뻣뻣해지면서 혈압이 치솟고 비만인 분들에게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뇌출혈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겪는 대부분의 두통은 만성적인 경우가 많죠. 병원에 가도 별다른 이상이 없다고 하는데 나는 계속 아픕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한의학에서는 통즉불통, 불통즉통이라고 합니다. 통하면 아프지 않고 통하지 않으면 아프다는 뜻입니다. 즉, 기와 혈의 순환이 막혀서 아픈 겁니다. 박사님께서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보는 만성 두통의 원인은 의외로 저혈압이라고 합니다. 아까 뇌졸중 이야기할 때도 나왔었죠? 건물이 높으면 수압이 세야 꼭대기층까지 물이 올라가는데 압력이 낮으니 머리 꼭대기까지 피가 제대로 못 올라가는 겁니다. 뇌의 산소와 영양분이 부족해지니 머리가 아픈 것이죠. 평소에 싱겁게 드시는 분들, 커피 많이 드시는 분들, 그리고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들이 이런 저혈압성 두통을 많이 겪습니다. 이런 분들은 진통제만 드실 게 아니라 혈액순환을 돕는 치료를 하거나 적절한 염분 섭취와 수분 섭취를 해주시는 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통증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주인님, 여기 문제가 있어요. 좀 봐주세요 하고 외치는 소리죠. 그 소리를 무시하고 진통제로 입만 막아버리면 나중에는 더 큰 병이 되어 돌아옵니다. 내 몸이 보내는 소리에 귀 기울여 주세요. 오늘 오늘도 쉼표에서는 뇌졸중의 역설적인 원인부터 청국장과 영지버섯이라는 해결책, 손과 입을 쓰는 치매 예방 습관, 그리고 두통의 원인까지 긴 여행을 함께 했습니다. 건강은 한순간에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 중 딱 한 가지, 내일부터 젓가락질 연습을 해봐야지, 혹은 청국장을 좀 사볼까? 하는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십 년 뒤를 바꿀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내일을 위해 저도 항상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도 쉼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